강황후추 치매 예방 효과 2000배. 강황 그냥 드시나요? 후추 조금만 넣으면 치매 예방 효과가 2000배로 폭발해요. 제가 아는 74세 이순희 할머니 계세요. 치매 예방하려고 강황 가루 매일 드셨는데 효과가 없었대요. 그런데 한의사 선생님이 후추 조금만 같이 먹으라고 하셨어요. 6개월 드셨더니 기억력 검사 점수가 확 올라갔어요. 후추에 도대체 뭐가 들었길래요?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시면 건강 지키는 정보 계속 보실 수 있어요. 후추의 피페린이 비밀이에요. 강황의 커큐민은 뇌에 좋은데 그냥 먹으면 흡수율이 3%밖에 안 돼요. 97%는 버려지는 거예요. 근데 후추의 피페린이 커큐민 흡수를 2000배 높여줘요. 치매 물질 제거, 뇌염증 감소 효과가 폭발적으로 강해져요. 인도 사람들 치매 적은 이유가 카레에 강황후추 들어가서예요. 먹는 법 정말 쉬워요. 강황 가루 1티스푼에 후추 한 꼬집만 섞으세요. 우유나 물에 타서 아침 공복에 드세요. 비율은 강황 100 후추 3이 딱 좋아요. 매일 이렇게만 드세요. 3개월이면 깜빡깜빡하던 게 줄어들 거예요. 강황 후추가 천연 치매약이에요. 구독 살짝 부탁드립니다. 꽉찬 시니어 정보였습니다.